스가랴 십삼 장 일 절부터 육 절까지 한 절씩 교독하겠습니다. 그날에 죄와 더러움을 씻는 샘이 다윗의 족속과 예루살렘 주민을 위하여 열리리라. 사람이 아직도 예언할 것 같으면 그 낳은 부모가 그에게 이르기를 내가 여호와의 이름을 빙자하여 거짓말을 하니 살지 못하리라 하고 낳은 부모가 그가 예언할 때 칼로 그를 찌르리라. 말하기를 나는 선지자가 아니요 나는 농부라 내가 어려서부터 사람의 종이 되었노라 할 것이요. 아멘. 아, 스가랴 선지자는 성전 건축이 방해받고 중단되었을 때 학개 선지자와 함께 성전 건축에 대해 낙심하지 말고 다시 희망을 갖고 일어서라 하는 메시지를 주었습니다. 특별히 학개 선지자 같은 경우는 성전에 포커스를 두고 어, 백성들을 격려했는데, 스가랴는 성전보다는 하나님의 역사와 오늘 읽은 말씀에 나오는 그날이라는 미래 포커스를 맞추어서 강조하며 선포합니다. 그래서 일 장부터 팔 장은 여덟 개의 환상을 주축으로 이스라엘의 구원과 세상을 심판하시는 하나님의 계획을 보여주고 있고요. 구 장으로부터 십사 장 후반부는 주로 이스라엘의 미래에 대한 회복의 메시지가 기록되어 있습니다. 오늘 읽은 말씀도 보면 그날이 되면 거짓 선지자들은 이런 이런 일을 당할 것이고, 또 어, 이후에 이어지는 말씀에는 믿는 자들, 신실한 믿음의 사람들도 어려움 당할 것이나 반드시 그들은 남겨질 것이다. 이러면서 심판 이후에 회복의 은혜가 있음을 말씀해 주는 내용입니다. 그날이라는 말은 스가랴서에서 강조하고 포커스를 맞추기를 원하는 테마인데요. 십이 장에 일곱 번 나오고 오늘 본문에도 세 번이 반복되고요. 십사 장에서는 네 번이나 나옵니다. 그러니까 스가랴서의 마지막으로 갈수록 집중적으로 강조하는 날이 종말, 하나님의 회복의 날, 구원의 날. 그러니까 그날을 포커스 맞춰서 살되 그날을 잘 준비하기 위해선 성전 제의, 성전 예배가 필요하다. 다시 시작하면 된다. 이런 희망의 메시지를 주고 있는 것입니다. 그런데 여기서 말하는 그날은 언제인지를 몰라요. 불명확합니다. 주님께서도 그날을 말씀하셨는데 역시 그날은 선지자도 모르고 심지어 아들도 모르고 오직 아버지만 아신다. 우리가 가끔 에이 그런 게 어딨어 이런 말을 할 때가 있어요. 언제 하죠? 상식선에서 이해가 안 된다. 그건 보편적인 가치가 아니다. 그리고 우리가 경험한 바가 없다. 에이 그런 게 어딨어 이겁니다. 그런데 믿음의 역사가 대부분이 에이 그런 게 어딨어의 범주에 속합니다. 상식을 벗어나요. 보편적인 사고를 초월해요. 그리고 경험하지 못한 것들입니다. 그래서 미라클이라고 얘기를 하죠. 예, 그래서 하나님의 역사를 보면 우리의 경험론으로 해석할 수 없고요. 우리가 가진 상식으로 해석할 수 없고요. 우리가 가진 보편적인 진리로 하나님을 해석해낼 수가 없는 겁니다. 그러니까 오직 하나님을 해석하고 하나님의 역사를 해석하는 방법은 믿음밖에 없죠. 근데 사람들은 경험론, 상식, 또 보편적인 진리가 믿음보다 우월하다고 착각해요. 근데 의학에서도요, 어, 이건 어떻게 된 일이죠? 하고 의사들도 놀래요. 의학적으로 이건 일어날 수 없는 일입니다. 이런 일이 일어나요. 어떻게 해요? 믿음으로. 그러니까 믿음이 사실은 우리의 보편적인 진리 체계보다 더 우월한데 우리는 합리적이고 계산술적이고 보편적인 것이 더 우월하다고 착각하며 살 때가 많습니다. 하나님의 통치가 회복되는 그날, 과연 그런 게 있을까?
그러나 믿음으로 본 자들은 있다라고 말하는 거죠. 사람이 제일 답답한 게 뭐죠? 나는 아는데 상대방이 몰라. 그럼 답답해요. 애들한테 제가 얼마 전에도 얘기했습니다마는, 야, 젊었을 때 치아 관리 잘하고 관절 관리 잘해라. 어, 함부로 쓰지 마라. 몸 조심해라. 그리고 막 너무 과도하게 힘쓰고 애쓰지 마라. 우리 어렸을 때도 그런 말씀 어른들이 했어요. 치아. 이, 한 번 갖고 영원히 산, 아니, 인생을 사는 거예요. 일생을 사는 거잖아요. 그리고 하고 싶은 대로 다 하지 말고 절제하며 살아라. 어, 우등생 되라는 거 아니다. 기본은 해라. 이렇게 말하면서 우등생 되기를 바라고는 있죠. 근데 애들 때는 그 말을 이해를 못해. 그러니까 돼보니까 아, 그럴걸. 후회하는 경우도 많고, 야, 내가 네 나이 때면, 어른들이 그런 얘기 많이 해요. 그죠? 내가 네 나이 때라면 이런, 그 나이 때 분명히 있었는데 왜 그런 얘기를 해? 그 나이 때는 정신 못 차리는 거예요. 그러니까 어른이 되면 젊은 애들 보면 답답한 거예요. 야, 그때가 기회고 그때가 찬스고 그때 활기찬 건 잘 이게 분배해서, 아예 쓰지 말라는 게 아니에요. 잘 분배해서 남용하지 말고 선한 일에 집중하고 바른 일에 힘쓰고 그러면서 인생을 살면 더 가치 있을 것이다. 이런 얘기를 해줘도 젊은 애들이 들어요, 안 들어요? 듣는 척해요. 귀찮으니까. 알았어요. 그러면은 아, 이놈이 어디서 반항이요 그러면서 또 훈계가 나오니까 듣는 척해요. 그리고 딴 생각해요. 선지자들이 하나님의 말씀을 선포할 때 백성들을 보면서 이런 답답함이 있죠. 자기는 분명 하나님께서 강렬한 체험 가운데 말씀해 주셔서 이건 반드시 이루어진다 확신하고 있어요. 근데 선지자들의 예언은 다 이루어졌거든요. 근데 당시의 사람들은 모르는 거예요. 사람의 딜레마가 여기 있는 거예요. 믿음보다는 합리적인 진리, 경험, 보편적인 상식, 이런 걸 따라간다는 거죠. 저와 여러분들은 앞서가는 사람 되길 바래요. 앞서는 게 뭐냐? 더 많이 배우고 더 열심히 하는 게 아니라 하나님의 말씀을 믿으면 앞서는 거예요. 그 말대로 역사하시고 말씀하신 대로 이루실 거기 때문에 그런 믿음이 저와 여러분들 안에 있기를 축원합니다.
그날에 하고 말씀하고 계십니다. 일 절과 이 절에 기록되어 있는데요. 보세요. 그날에 죄와 더러움을 씻는 샘이 다윗의 족속과 예루살렘 주민을 위하여 열리리라. 네. 정결케 해야 하나님 나라에 들어갈 수 있으니까. 그날은 마지막 날인데 우리가 하나님 앞에 서려면 정결해져야 돼. 그런데 그날에 샘이 열린대요. 정결케 하는 샘이. 예. 근데 누구를 위하여? 단정, 특정 지워져 있습니다. 아무에게나 열려지는 게 아니라 다윗의 족속과 예루살렘 주민을 위하여. 이렇게. 다윗의 족속이 뭐예요? 예? 예루살렘 주민이 뭐예요? 하나님의 임재를 바라고 늘 하나님과 동행하는 믿음을 가진 자들이요. 다윗이 어떤 사람이에요? 목동으로 허드렛 일 할 때나 왕궁에 지낼 때나 어느 때나 목숨의 위기를 경험하면서 도망 다닐 때나 항상 하나님만을 의지했던 사람이 다윗입니다. 그의 족속이라는 말이 뭐예요? 그와 같은 믿음을 가진 무리들. 예루살렘은 어디예요? 성전이 있는 도시입니다. 하나님의 임재가 있는 도시예요. 하나님의 도성, 시온이죠. 믿음으로 하나님을 바라는 자들에게 씻을 샘이 열려질 것이다. 구원의 기회는 아무한테나 열리지 않는다. 믿음으로 나오는 자들에게 열려진다. 그 믿음을 갖는 자는 누구나 다 가능한 거죠. 그러니까 아무나 그냥 다 이렇게 뿌려주는 게 아니라 나오는 자들에게, 믿음을 가진 자들에게 열린다라는 것입니다. 부르시고 택하신 자들. 저와 여러분들이 부르시고 택하신 자의 반열에 서 있기를 축원합니다. 그럼 점검해 보세요. 나는 부르신 자의 반열에 있는 자인가? 세상의 소리보다 주의 말씀에 귀 기울이고 살고 있는가? 세상의 지식보다 하나님으로 아는 지식에 더 열심을 내고 있는가? 세상의 명예나 성공에 치우쳐 살고 있는가? 아니면 하나님 기뻐하시는 일을 참 나의 인생의 성공으로 생각하고 달려가고 있는가? 목표가 무엇인가? 그리고 그 목표를 이루기 위한 과정은 내가 잘 살고 있는가? 점검하여서 부르시고 택하신 자 반열 안에 있는 나를 확인하고 그날을 기다릴 수 있는 믿음의 사람이 되기를 축원합니다. 믿으면 그날이 올 것을 말 그대로 믿게 돼요. 근데 믿음이 없으면 그날을 얘기해도 에이, 그래, 그날은 오겠지 이래요. 여러분, 종말을 대비하며 사시기를 축원합니다. 인생의 종말은 두 가지가 있다고 그랬잖아요. 개인의 종말과 인류의 종말이 있어요. 개인의 종말은 죽음입니다. 인류의 종말은 그날이고요. 그런데 이제 우리에게 종말이라는 개념으로는 그날이 우리에게 개인에게도 오는 거예요. 그러니까 여러분, 어느 때라도 죽음을 대비하며 사는 삶을 사세요. 믿는 자에겐 죽음이 없다고는 했사, 했, 했지만 인생을 결론 지을 때는 온다. 그게 종말이다. 인생의 종말이다. 그때를 대비하며 살아라. 죽어도 후회 없는 삶을 살아라. 죽어도 좋은 삶을 살아라. 안 되겠는데요. 좀 더 살아야겠는데요. 그러면 비참해지는 거예요. 한 시간 후에 주님 다시 오십니다. 해야 할 일이 너무 많아지면 문제 있는 거예요. 회개도 해야 되고 그동안 전도 못했던 사촌 언니, 뭐 처조카 다 빨리 전화해서 예수 믿으라고 해야 되고, 왜 평소에 시간 있을 땐 안 하다가 한 시간 남았다니까 그거 다 챙겨야 되냐고. 그러니까 결과는 하나님께 맡기고 평소에 늘 주의 뜻대로 살아가면 한 시간 후에 주님 오시든 바로 뒤에 주님 오시든 두려울 게 없는 거예요. 근데 우리가 그 삶을 살지 못하고 있어요. 믿음 따로, 삶 따로. 그렇게 살지 마시고 삶 자체가 믿음 되는 그런 삶을 사시기를 축원합니다. 거짓 선지자들이 흥왕하고 또 그 이스라엘의 모든 정신과 신앙을 혼미케 했습니다. 그들에 대한 기록이 삼 절로부터 육 절에 나옵니다. 그런데 그날에는 하나님이 그들을 더 이상 놔두지 않으신다. 삼 절 말씀을 보세요. 사람이 아직도 예언할 것 같으면, 이 예언하는 사람은 가짜입니다. 그 낳은 부모가 그에게 이르기를 내가 여호와의 이름을 빙자하여 거짓말을 하니 살지 못하리라 하고 낳은 부모가 그가 예언할 때 칼로 그를 찌르리라. 음, 존속 살해가 있어요. 살인, 존속 살인, 그죠? 네, 존속 관계에서 죽이는 거를 존속 살인이라고 그래요. 자식이 부모를 죽이는 일, 부모가 자식을 죽이는 일도 있습니다. 근데 어떤 경우가 더 많을까요? 존속살인의 경우 자식이 부모를 죽이는 경우가 많아요. 이게 부모가 자식을 죽이기가 쉽지 않은 게 아니라 저는 불가능하다고 생각해요. 근데 불가능한 일을 하는 사람은 놀라운 사람들이에요. 어메이징한 사람들이에요. 아니, 부모 맞아? 어떻게 부모가 자식을, 아니 어쨌든 어쨌든 일단은 참 희한해요. 설교를 준비하다 보니까 존속살인은 부모가 자식 절대 못 죽입니다, 이 말 하고 싶었는데 케이스를 보니까 부모가 자식을 죽인 경우가 있더라고. 이게 환장하고서 설교도 마음대로 못하고 협조를 하네, 인간들이. 부모가 자식 못 죽여요. 근데 그날에는 못 참는 거예요. 왜? 하나님의 이름을 빙자해서 이놈이 아닌 얘기를 하니까. 그러니까 바로 곁에 있는 부모가 그 못할 일을 해서 하나님의 의를 세우게 될 거다라는 얘기예요. 굉장히 뭐랄까 충격적인 말씀인 거예요. 그러니까 하나님은 절대로 놔두지 않겠다라는 거예요. 반드시 징벌하시겠다는 얘기죠. 거짓 선지자들, 거짓 예언자들, 가짜들. 사 절에서 오 절 말씀은 거짓 선지자들이 거짓된 예언이 탄로날까봐 평상시에 즐겨 입던 털옷을 벗는데요. 그리고 선지자였던 것을 부끄러워하면서 나 원래 밭 갈던 사람이지 선지자 아니요. 그러면서 변명하는 거예요. 자신의 정체를 숨긴다는 거죠. 그래도 하나님은 용서하지 않으시는 거예요. 그리고 또 이들이 구차한 변명을 하는데 육 절 말씀 보세요. 어떤 사람이 그에게 묻기를 네 두 팔 사이에 있는 상처는 어찌 됨이냐. 두 팔 사이면 어디게요? 두 팔 사이면 어디예요? <laughs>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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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 여기 왜 상처가 나요? 그러니까는 그 황홀경이라고 그러죠. 엑스타시라고 그러죠. 그래가지고 자기를 자해하는 거야. 예. 그러면서 희열을 느껴요. 그 왜 이방 그 아프리카나 혹은 저기 아랍 쪽에 가보면 막 종교적 제의를 하다가 자기를 자해해요. 막 돌로 머리를 쳐가지고 막 피 흘리면서 그, 그거에 흥분해. 예, 그런 놈들이 있어요. 근데 이스라엘에 그런 짓을 버젓이 하는 놈들이 있었더라는 거죠. 그러면서 사람들을 현혹하고 이게 성령 체험이다라고 하면서.
그때 이제 사람들이 묻는 거예요. 그 상처 뭐냐? 너 예언자였지? 아닌데요. 이거 그냥 친구 집에 있다가 당한 상처예요. 말도 안 돼. 변명도 안 돼. 그런데도 그렇게 한다는 거죠. 왜요? 그때 자기를 숨기려고, 징계당하지 않으려고. 오늘 본문에 포함하진 않았습니다만은 칠 절로 구 절에 보면 하나님을 믿는 목자들, 뜻을 따라 백성들을 치리하던 목자들에 대한 얘기도 나오고요. 양무리에 대한 얘기도 나와요. 근데 그들에게도 재앙이 안 미치는 건 아닙니다. 그러나 재앙이 미쳐도 하나님은 반드시 그들을 보존하시겠다 약속을 하세요. 그날 언젠지 모르겠어요. 우리가 알지 못한다고 에이 그런 게 어딨어? 라고 말해서는 안 됩니다. 믿음으로 봐야 돼요. 그래서 여러분이 냉철한 이성과 지성의 사람이 되지 말고 뜨거운 믿음의 사람이 되기를 축원합니다. 그래야 사는 거예요. 그래야 그날을 알고 기다릴 수 있는 거예요. 안 그러면 에이 아직 멀었어. 에이 오기나 온대? 그러면서 세상과 벗해 살 수밖에 없어요. 종말을 준비할 수 있는 저와 여러분들이 되길 바라고 늘 주의 임재 가운데 서 있는 자 되어서 부르시고 택한 자의 무리에 서 있어서 그날에 열릴 정결케 하는 샘에 몸을 씻고 주의 나라에 들어갈 수 있는 하나님의 사람이 되기를 축원합니다. 그날에 반드시 거짓 선지자들과 예언자들은 징계를 당할 겁니다. 가짜들은 하나님이 다 찾아내실 겁니다. 가짜로 살지 마시고 진실한 그리스도인으로 사는 저와 여러분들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